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 네, 집에서 잘 지냈습니까? 네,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우리 고등부 친구들 아무쪼록 환경과 여건에 영향받지 않고 네, 성실히 하나님이 주신 역사 성실히 살아갈 줄 믿습니다. 믿음 잃지 않고 꿋꿋하게 살아갈 줄 믿습니다. 또 다음 주부터 학교 가는 친구들 있죠? 네, 학교 생활도 개인위생 관리 철저히 하면서 잘 다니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 고삼 친구들 어때요? 요즘에 원서 접수도 하고 분주하게 자, 어, 자소서도 준비해야 되고 또 논술도 준비해야 되고 많이 분주한 어, 시간을 보내고 있죠. 네, 막바, 막바지 음, 시간 잘 어, 보내서 좋은 결실 얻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 보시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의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음, 어떻게 시작합니까? 어, 사도인 시몬 베드로께서 어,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어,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어, 동일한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그 동일한 믿음을 가진 자들. 그러니까 제 믿음, 제가 목사를 한다고 해서 어, 제 믿음이 더 좋거나 어떤 어, 훌륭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나 저나 동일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이죠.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나중에 더 이렇게 조심스럽게 더 이야기할 부분이고요. 뭐 어쨌든 오늘은 그렇게 동일한 은혜를 받은, 믿음을 받은 자들을, 그 믿음을 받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베드로는 이렇게 말, 일곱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우애, 사랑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어들 여러분들의 개념 속에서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인간으로서 분명히 이렇게 살아야 되겠죠. 근데 어, 현재 우리가 사는 삶 속에서 어때요? 이렇게 일곱 가지의 이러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어, 저거 바보네? 호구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우리를 취급할 때가 있죠. 아, 그래서 아, 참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기독교라는 것은 참 내가 희생하고 아, 세상의 방법을 따르지 않고 세상 사람들에게 욕먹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예요. 어, 어쨌든 그런데 이런 일들이 어, 우리가 어, 동일한 믿음을 받은 자들에게 에게서 나와야 되는 성품이다라는 것이죠. 그 이렇게 이 인내를 하고 이렇게 절제 있는 생활을 할 때에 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가 들어감에 마지막 절에 있죠. 넉넉히 너에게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가 아니라 우리는 동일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성품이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우리는 어떤 자리에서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이렇게 살지 못하는 자리에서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아니, 예수를 믿어도 이게 일곱 가지의 이 행실을 다 지킬 수 없죠. 형제 사랑, 어, 말이 형제 사랑이죠. 예, 어렵잖아요. 내 형제들과 제일 많이 싸우는 게 내 형제들이고, 형제들과 돈 때문에 다투고 막 이런 일들. 어, 제가 어른이 되어서 어떤 장례식장이나 또 제 친척들 이렇게 보면은 어, 돈이 많아, 많은 집의 형제들은 어, 그 부모가 돌아가시면 항상 싸우더라고요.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싸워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실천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음, 그런데 마지막에 일곱 가지를 쭉 말하면서 사랑으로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이 사랑, 사랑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헌신하고 어떤 사랑, 그 사랑의 개념. 사랑은 하나님이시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온몸을 바쳐 나를 살린 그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 어, 내 이웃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죽을 수 있습니까? 저도 못 죽습니다. 근데 죽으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못 죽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것이죠. 그래서 시몬 베드로는, 베드로 사도는 오늘 첫 번째 일 절에서 자기를 소개하는데, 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예수님께서요, 베드로를 어, 원래 이름이 시몬이었어요. 근데 어, 베드로 반석으로 바꿔줬거든요. 시, 시몬은 무슨 뜻이냐면 들으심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어, 그럼 무슨 그 시몬이 뭐냐? 어, 그 예수님이 베드로라고 지어준 이름 그 다음부터는 베드로는 계속 자기를 시몬이라고 소개하지 않고 계속 베드로라고 성경에서 나와요. 시몬으로 나올 때는 요한복음 맨 끝에 예수님께서 그 백오십삼 마리 그물에 이렇게 고기를 잡은 거 아시죠? 그때 시몬 베, 베드로에게 어, 시몬아라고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시몬이라고 하죠. 예수님께서 결정적일 때 시몬이라고 하시죠. 이 시몬이라는 어, 베드로의 이름 속에서는 어, 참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시몬이 히브리어로 시므온이거든요. 시므온 지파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어, 야곱의 그 열두 아들 중에 레위 지파, 시므온 지파가 무슨 짓을 했냐면 그, 그 야곱의 딸 음, 디나라는 딸이 그 세겜 족장의 강간을 당할 때 그 둘이 나가서 이렇게 할례를 받아라 그리고 약속을 한 다음에 할례하고 어, 사람들 남자들이 다 끙끙 앓고 있을 때 다 죽였던 거 아시죠? 아, 막 그러한 아주 나쁜 놈들이었어요. 레위 시모, 시므온이 그 형제 두 지파가, 아, 그래서 야곱이 죽을 때 너희들은 둘이 작당을 하면 모여 있으면 큰일 난다. 흩어져야 돼. 너희들은 같이 뭉쳐 있으면 안 돼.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뭉쳐 있으면 안 돼. 너희들 때문에 막 아주 살인이 일어나. 안 돼. 너희들은 없어져야 돼. 이렇게 축복 아닌 저주를 이렇게 퍼부었단 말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레위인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또 레위인은 땅을 분배받지 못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 레위인 제사장직을 하면서 그 지파의 목숨들을, 그 지파의 수명을 연장해 나갑니다. 그래서 살게 되는 것이고, 어, 실질적으로 그 시므온 지파는 어때요? 지리멸멸 막 흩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어, 출애굽 출애굽하고 나서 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거의 살아남지 못하는 몇천 명밖에 안 남는 그런 상황에 있었고, 땅을 분배받을 때도 유다 지파 안에서 안에 속해서 이렇게 보, 유다 지파로 보호받으면서 이렇게 어, 그 지파가 연명을 했죠. 근데 그 의미는 뭐냐면 그 유다 지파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살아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흩어져야 될 레위 지파, 시므온 지파가 한, 한 지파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살아남게 되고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남게 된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어, 베드로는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소개할 때 나 시몬이야, 시몬이야. 그렇게 흩어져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살인자였고 강도였고 내 마음속에 늘 그러한 악한 마음이 악한 마음을 품고 있는 시몬이야. 근데 하나님이 베드로라고 반석이라고 이름 줬어. 그 믿음 누가 줬냐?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하나님이 은혜로 나한테 그 이름을 주었어. 그 이름을 받은 나 너희와 똑같아. 나도 너희들도 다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은혜로 베드로라는 반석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니? 아, 그러고 그러면서 일곱 가지의 덕목의 덕목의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는지, 그래서 그것을 은혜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자녀로 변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베드로도 말하죠. 그러한 어, 하나님의 그 영광의 큰 그 능력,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 어, 정욕에서 떠나서 이런 일곱 가지의 덕목들을 잘 지키길 바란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어, 사랑으로 마무리한 다음에 그래서 어, 팔 절에 무엇이라고 적혀 있냐면, 이런 것이 너희에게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데 게으르지 말아라. 그게 바로 열매 맺는 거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은혜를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알아갈 때 여러분들 안에서 풍성한 열매가 맺힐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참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영화롭고 영원한 아픔과 슬픔과 고통이 없는, 시험도 없는 그 영원한 나라에 넉넉히 들어갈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레위 지파, 시므온 지파처럼 늘 가슴에 한을 품고 화를 품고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나에게, 내 가족에게 해를 끼친 자들 절대로 가만두지 못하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웃 사랑하라고 그러셨는데 어떻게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습니까? 원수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동일한 믿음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 은혜 감사하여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주님께서 지혜와 능력과 인내와 사랑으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미래를 준비하는 모든 것 주님께서 선한 계획에 따라 인도해 주시고, 미래에 가서 또 지금 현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실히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우리 고등부에 속한 모든 지체들 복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교통 충만하심이 여기 하나님의 속한 모든 자녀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학교 위에, 직장들 위에, 모든 것 위에 성령이 충만하길, 영원히 충만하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